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샘표 새미네부엌 김치 양념으로 겉절이를 만든 후기 영상을 들고 왔어요. 새미네부엌 겉절이 양념은 배추를 절이지 않고 5분 만에 겉절이를 완성할 수 있고 양파, 마늘, 액젓, 김치 양념풀 등 김치 양념에 필요한 재료가 한 팩에 모두 들어있어서 그때그때 신선하게 내 입맛에 딱 맞게 무쳐서 먹을 수 있어요. 절일 필요 없이 김치 끝! 간단하고 쉽게 겉절이를 완성해 볼게요. 그럼 제품 언박싱부터 직접 김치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새미네부엌 전 제품은 김치, 반찬, 딥소스 이렇게 총 16품목으로 되어 있어요. 새미네부엌 김치 양념은 샘표 우리맛 연구 전문 셰프들의 최적의 배합으로 김치에 필요한 양념이 들어가 채소를 절일 필요 없고 추가 양념 없이 고춧가루만 취향대로 넣고 쉽고 맛있게 만들 수 있어요. 저는 새미네부엌 겉절이 양념으로 맛있는 겉절이 김치를 만들어 볼게요. 겉절이 준비 재료로 새미네 겉절이 양념 한 팩과 참기름, 통깨, 알배추 한 포기, 굵은 고춧가루 40g이 필요해요. 이제 신선한 채소와 새미네 양념으로 김치를 만들어 볼게요. 새미네부엌 김치 양념으로 겉절이 만드는 방법은 고춧가루, 새미네 겉절이 양념을 섞어 5분 불린 후에 절반으로 찢은 배추, 밑동을 잘라 씻고 한입 크기로 어슷 썰면 돼요. 그 다음은 주무르듯 빡빡 버무리면 돼요. 꿀팁은 참기름하고 통깨까지 뿌리면 맛있는 겉절이를 완성할 수 있어요. 간단하고 쉽게 겉절이를 완성했고 신선한 채소를 간 무쳐 먹으니 너무 맛있었어요. 김치와 잘 어울리는 꿀조합 요리로 저는 수육을 준비했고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 그 밖 다른 활용 요리로 봄동 겉절이, 양배추 겉절이, 파무침, 도토리묵 무침을 만들 수 있어요. 이상 오늘은 샘표 새미네부엌 김치 양념에 대해 제가 이렇게 리뷰해드렸고, 여러분들도 신선한 채소에 새미네 양념, 고춧가루만 넣어 쉽고 맛있는 김치를 완성해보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